오늘 여러분들 드디어 크루 대전 두 번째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3대 1에서 1점만 더 따면 되는데 4대 3으로 역전을 당하면서 크루 대전을 1패를 하였습니다. 솔직히 약간 좀 방심한 것도 있어. 그리고 1tier 태민이까지 왔기 때문에, 그리고 애들 전부 다 모였기 때문에 다 들어와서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야, 전부 다 들어와!
그거 얘기해주려고
태민이 왔네, 태민이. 태민아, 근데 안 본 사이에 왜 이렇게 광대가 됐어?
눈샤
아니요.
어?
보도사님 별풍 문재영 하이.
지금은 근데 감이 안 잡혔어요. 저 3주 만에 배그.
아니 그니까 왜, 아니 그니까 A동 B동도 모르고 그 다음에 저기 뭐냐 킬내기 하는데 계속 죽던데?
어제 이겼어요, 근데요. 저희 1tier의 위력 보여줬어요.
팀으로 했잖아요. 아니 팀으로 했는데 이 새끼.
아니 크루 대전을 연습을 했어? 크루 대전을 연습해야 돼. 킬내기 말고. 해봤어? 몇 킬 했어?
그러니까 킬은 많이 하는데 광탈해요, 계속. 저는 못 참아요.
아 근데 이거 룰이 어쩔 수 없이 단 한 판인 거 알지?
그러니까요.
단판이기 때문에 약간 좀 존버하면서 킬할 건 하고 네가 살릴 때 살아야 돼. 킬내기가 아니야. 킬내기는 죽으면 계속 살아나고 살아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건 단판이잖아. 아 여러분들 이 새끼가 강킹봉 때 그 배그 보여주러 왔다가 아니 씨발 보라를 보여준 것 같다니까?
아니 근데 형 그때 재밌었잖아요.
아니 재밌긴 했는데. 아 오케이, 그때는 재밌어도 돼.
예.
근데 오늘은 이겨야 된다고.
아, 오케이.
오늘은. 왜냐면 우리가 지금 1패야 태민아.
알겠습니다. 아, 무조건, 아, 진짜 진짜 빡집중할게요.
오늘 무조건 이겨야 돼.
진짜.
각 하는 역할이 있는데 그게 잘 돼야 되는데 너희들은 이게 좀 뭔가 부력거든.
자, 오합지졸이었어요. 오합지졸.
아 그래, 왑지졸이야.
아, 난 제가 얘랑 안 맞았어요, 형.
아니 이 새끼 쓰레기라니까요, 그냥.
갈 거니까. <laughs> 그거
아, 형,
자, 아무튼 여러분들 우리는 크루 대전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썩었땅한테 진다, 아니 진짜 해체해야 돼 이거는 진짜야. 왜냐하면 여기는 광대밖에 없어. 어? 대위부터 시작해가지고 알로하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부 다 광대야 내가 생각하기에는. 근데 여기한테 진다? 우리는 최하위야 진짜. 말 안 돼. 아무튼 여러분들 또 오늘 썩었땅은 진짜 무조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기하고 있을 텐데 한번 전화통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시아라고 합니다.
한시야, 한시아는 알지. 한시아는 알지. 그리고요.
대위입니다, 대위.
근데 대희씨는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 한 명은 그 뭐냐, 그 일 때문에 9시에 온다 그랬죠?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진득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제 이기기만 하면 돼.
몸이 뜨거워졌어 형님.
이기기만 하면 돼. 준비됐니? 자, 손 모으세요. 밑으로 화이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산다! 아까 가자.
아야, 가, 가, 이 새끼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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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준비해, 준비해. 손 풀어, 손 풀어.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 진짜 보여줘. 자, 여러분들 맵은 론도입니다.
와, 이게 걸려. 와, 진짜.
신맵.
아니 이거 걸려.
아, 근데 레일 존나 예뻐. 아니.
뭐야 형?
어? 잠만.
오, 벌써?
뭐야? 아, 뭐?
나이스 이제!
아!
자로 이렇게 나이스!
사람 도망간 거 같은데? 사람 있나 봐.
아야, 기절만 시키고 왔어. 기절만 시키고 왔어.
어, 도망가. 사람 있나 봐.
아니야, 확킬이야.
아니야, 하필 뽑았어. 하필 나왔어?
어, 그래?
아, 확인했다.
나이스!
나이스!
자, 일단 마이너스 3점 먹고요.
또 출발.
아니, 원래 능선이 존나 많은데 맵 자체가?
엄폐가 많아 여기.
엄폐가 개
엄폐가 많아.
어, 진짜 잘 만들었네.
많네. 엄폐 자체가.
얇은 능선도 많고.
우리 아카니가 이렇게 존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맵 몰라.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아, 진짜 맵 몰라. 나도 몰라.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킬 먹으러 가? 아니 아웃서클.
싸우는 거 틀어.
근데 이런 거 해야 자기 플레이가 나와.
그래, 그래.
아, 맞아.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너무 차리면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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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더. 나이스!
Nice!
나이스!
Nice!
아, 까리 좋아.
Nice!
나이스! 역시.
Nice!
역시 아카니.
이거야.
역시 아카니.
이거야?
킬 먹고 빼자. 그렇지!
그렇지.
어디 차?
너, 아, 나 총소리 들어갔네.
살리노 너?
몰라.
3명인데?
모른다.
3명?
모른다. 몰라?
아 엎었어 엎었어.
엎었어 차를.
아, 엎었구나.
저, 맞다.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나이스 콩. 어? 한 명 총 없어.
아니. 어?
어?
아 태어났나 보다 얘.
야, 근데 서클 맞으면 안 돼, 아카나.
아, 근데 시간이 25초인데?
아니,
가야 되는데?
평소 같으면 신경도 안 쓸 텐데.
아, 제발 보내. 제발 가.
아, 제발 들어가.
같이 타고 왔나?
아니, 한 명 탔어.
아니야,
한 명 타지. 한 명 잡고.
아, 서클 안 맞을라 그런다. 제발.
아, 근데 이게 애매하게 또 이렇게 하다 또 맞아.
저. 빼자.
빠지려고.
차 타고 빼자, 차 타고 빼자, 제발.
나이스.
바로 가자. 제발. 그렇지. 바로 가.
어.
런도.
나이스 빼고 가자. 나이스!
Nice!
아, 제발, 제발.
런도 런.
빼고 올 거야. 무조건 빼고 올 거야.
와, 잘 들어갔다.
이게 아카리야!
Nice! Nice! 여기 서클이다.
잠시
나이스, 좋아. 마삼도 아니야, 마삼도 아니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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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와, 진짜 영리해.
와, 베스트, 베스트, 베스트.
야, 근데 진짜 잘하지?
차분한 거 봐.
깔끔하잖아.
아니, 아까는 진짜.
깔끔하다.
다리 괜찮은데?
자, 지금 3페이지입니다. 지금부터 존나 빡세요.
이제
솔코드라.
해우소가
바로
아, 이거 돌린다.
자기장인가 보다.
좆됐다.
예.
아 근데 오히려
미안해, 나 잘 안 보여.
Z 눌렀어.
아까 걔넨가?
왔나봐, 왔나봐.
아, 왔다.
설마 자리 좋은데?
위로 간다, 위로 간다. 아, 한 명. 다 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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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이스! 아카리 나이스!
나이스!
이게 아카리야!
나이스.
킬 개 많이 했어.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이제 개 쫄린다.
그래.
이게 얘네가
와.
한세 개쫄려, 한세 개쫄려.
나이스 나이스.
서클 좋아. 나이스 좋아.
나이스. 너무 좋아.
서클 나이스.
좋아서.
서클 붙었어, 서클 붙었어.
같이 좋아서.
아, 안에까지만 들어가면 돼.
탑10도 가능한.
이거 만약에 치킨 먹으면 크루 대전 최초로 솔쿼드 치킨 나옵니다. 야 4대 야 4대 1인데 이거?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4대1 4대1 4대1.
2등이야, 2등이야, 2등, 2등.
4대1이다.
와, 솔쿼드 치킨 먹으면 존나 멋있긴 하다. 4대 1이다 이거.
일단 내가 5생존이라 나이스야. 근데 몰라, 또 아카님 또 해줄 수도 있어.
연막 바로 깔려.
차가 너무 좋아서.
1kill이라도.
첫 치킨. 와.
아, 근데 4대 1이야. 아, 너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아카리.
아!
좋아, 4대 1 4대 1.
오셔.
W도 18등 못 갔지 않나?
와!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여기 앉아.
아, 근데 아깝네 이거.
아니야, 근데 4대 1이야.
4대1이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마지막 한국인 4대1이라.
존나 잘했어, 존나 잘했어.
야, 근데 진짜 잘했어.
진짜 잘해. 너 최선이었어.
욕심 내야 돼.
깔끔하다, 역시.
진짜 잘했다.
<laughs> 이러면 후공이 엄청 부담돼.
아, 그러니까 이게 성공이 안 좋을 때가 이렇게 하면
맞아, 맞아.
맞아.
후공이 개부담된다니까?
그래.
후공이 개부다 두 배로 달려.
개조져.
아, 표정 봐봐,
그치.
표정 봐봐.
표정 봐봐.
<laughs> 표정 안 좋은 거 봐라.
썩었당.
근데 이거는 웬만하면 이기지 않을까? 근데 5등 안에 들고 4kill이면 무조건 이긴 거 아니야?
그지, 맞아.
그렇지, 웬만하면 이기지.
이거 웬만하면.
말도 안 되는 그거 안 나오면.
그러니까.
어.
어? 사람까지 왔어?
킬
사기는 뭐야?
길 먹으러 왔네.
먹으러 왔네.
총소리가 안 났잖아.
아, 이게 존나 위험한 플레이인데 진짜.
위험해 지금. 그래.
와, 사람 개 많아, 미친.
어?
그거 뭐야?
어?
발견했나?
뭐 있었나 봐.
누구 있어?
잠깐만, 이런 오히려 좋을 수도.
야, 왼쪽 사람 있거든.
어.
야야야야야.
와, 썩었당.
다시 흔들려 지금.
긴장 많이 한다.
그러니까 아카이면 바로 잡았어.
저번 주도 복시 막 손 벌벌벌 대갖고 한두 점 맞추더니
그래, 맞아.
아.
밖에 찍는데 또
약간 그런 거 같아 지금.
카구팔 맞으면 한 방이야.
뭐 이걸 세운다고?
자존심, 자존심.
지금 킬하려고 계속.
어,
야, 해봤다.
쫓아온다!
쫓아, 쫓아, 쫓아.
쫓아온다! 쫓아온다!
샷 존나 썩었다.
우리 도망가?
쫓아온다! 쫓아온다!
쫓아,
씨발 열받아!
넌 좆됐어 이제.
자기
태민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새끼 건들지 마.
태민이야, 태민이.
오케이. 아, 뭔 말인지 이해했어.
시야가 잘 보여준다.
아, 그래.
기름도 없어.
박수면 죽을 거야.
살아났어, 살아났어, 또 살아났어.
두 명 살아났어.
왔다. 집에 왔어.
집에?
세웠어?
어.
아까 저기다 차 세웠었나?
어, 맞아. 차 박혀 있어 저기.
차 박혀서 세운 것 같은데?
암살.
암살하는 거 아니야?
제발 샤도우 나라.
핵 아니야?
조심해야 돼.
오, 바로.
어! 잠깐만, 왼가, 왼가! 어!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아니, 다시 배워야 돼.
좋은 거 해야 된다니까!
야, 이거 나보다 못해서 나온다.
아, 자영님 계시나?
안 계셨던 거 같아.
전화를 한번 해보면.
강한데.
끼, 붐, 부름, 펑펑펑. 윙,
예?
예?
어?
뭐예요?
팝콘.
사운드 안 들려?
예.
네.
됐다.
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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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말리.
아이, 그래.
만약에
아, 표정 뭐야? 아니, 뭐야.
아, 와.
건덕지 생겼다. 아,
와.
와.
저 총 뭐야 지금 기절로.
오, 야, 뭐야? 야, 저리 가, 제발.
걔 아니야?
방금
방금 갠 거 같은데? 화나는 거.
박았다.
잘 박았다.
하나. 나이스!
나이스!
뭐야?
마이너스
일단 좋아. 일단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잘
Nice, nice, nice.
잘했는데? 개깔끔해.
Top 10까지만 먼저 가보자.
저 뛴다. 오른쪽.
야, 아까 그 돌에 있어. 왼쪽 각에다 연막 하나 피고.
존나 불안하다. 아니, 왼쪽에.
아, 연막 하나 펴주면 안 돼, 왼쪽 각에다.
혼자다 이거. 이거 잡을만해.
아!
예?
아, 좀만 앞으로 왼쪽으로.
예?
아니. 예?
예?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아.
아니, 씨발, 뛰어나갈 것 같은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쁘지 않아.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나쁘잖아.
이럴 때 가야 하는 거 맞지?
좀 쏴봐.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아, 살짝 맞췄는데. 아!
경박기,
경박기 잘했다, 경박기 잘했다.
근데 너무
야, 그냥 앞에 씨발 나무까지 붙어서 앉아.
야, 아, 바로, 바로 있어, 있어.
잠깐만, 정신 나갔는데 지금.
아, 저 봤어, 봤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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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아, 제발. 아, 하필 답이야.
아, 핵이야.
아,
아, 핵이야 봤어?
뭐가 핵이야?
아니, 핵이야.
아니, 핵이었으면 아까 뛰어오는 거 잡았어.
엄폐 없이 너무 근데.
아니야, 핵이야, 핵이야.
아, 그냥 못 쐈다.
뭘 핵이야, 씨.
나 애답이냐, 근데, 와.
아, 내 답이 존나 변수다.
근데 억까야 이거는.
억까 아니야.
오빠 걸로.
봐봐, 잠깐만.
셋. 아니, 셋. 아니, 아, 뭐해?
아니, 근데.
그리고 막 조랄한 건 아니라서 그 에임도 좋긴 했어.
맞아.
그 밑에 집.
밑에 집 잡을 때 존나 잘 잡. 근데 마지막 그 샷발 미스가.
근데 그럴 때 CC 무빙이 좋은데. 뭔지 알아?
CC?
어, 태민98 유튜브에 있어. 그러니까 CC 하면서 얘는 근데 누나를 먼저 누나를 얘는 누나를 먼저 못 봐.
사라졌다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CC moving.
그래서
CC 하고 앞으로 나가면서 그 새끼 찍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이 겉멋을 자꾸 이거.
그러니까 그게 태민 유튜브에 있다 이 말 아니야.
그러니까 태민 유튜브.
그거 꼭 볼게. 너 유튜브에 있어? 몇 분짜리인데?
별로 안 돼.
약간 반짝거리는 거 저거.
아니 근데 옷이.
씨발, 아 진짜 저 연막 보인다고.
연막에서 보여. 반짝거리는 거.
아니 왜 안 빼 옷을? 이거 연막 써도 보여?
네, 연막 안에서 뭐에 반짝거리는 거 저거.
뭐해?
아니 아니 나 솔직히 뭐 가방까지 이해 안 돼.
귀여운데.
그렇지. 그렇지.
뭐야? 야, 왜 이렇게 시커먼 사람이 나와?
정신 차렸구나. 서클 바뀝니다. 제발 들어가자, 들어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야, 아, 여기, 아, 근데 여기는 자리가 너무 좋다.
아니 존나 있을만해.
아, 왜 그렇게 찍어? 뭐 누가 봐도 있어.
어, 앞에 차. 차 지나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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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왜 그래?
지랄하지 마.
아 진짜 장난하지 마.
아 사고다.
아니 뭐해?
빠진 거 같은데.
아 뭐하냐? 아니 뭐해?
아니 헬기랑 다를 게 뭐야?
보트라도 쳐타 빨리 수영 쳐갖고.
진짜 병신.
버기 보내.
아 사람 있다.
야 오히려 싸움 쳐먹은 거 아니야?
보내. 아니 저걸 왜 싸?
쏘지 마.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어떻게 가게? 아니 자 뛰어 대가리가 어떻게 자신을 할 수가 있어?
왜 올릴 거 같냐? 오른쪽 이렇게 틀다가.
이거.
아 근데 이기면 아 제발. 아 제발 또 돌려라 또. 아 뭐해? 아 씨발야! 아 뭐해?
아니 가만히 있지.
아 협찬다.
내려.
내려온다.
아니 뭐해?
아 씨발 이럴 거 같더라.
실수만 두 번 하네.
깜짝 비상호출. 아 없나? 뭐해?
아 어디가? 아니 이거 올라간다고?
지금 서클 맞아도 돼?
아니 뭐해? 아니.
혹시 윈드 브레이커?
아니 위험한 거 아니야 너?
못 쓰는 거야?
아 진짜 나 진짜 짜증나 죽겠다. 아 다행이다.
아 저 새끼 못 샀어 이거 지금.
야 연막을 피고 펴.
자기장 맞아라 진짜.
아
이제 맞아도 돼. 이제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왜 안 맞습니까? 이거 서버에 있으면 어떡하려고. 뭐해? 아니 뭐하냐 진짜.
왼쪽 아래로 왼쪽 아래로 씨발이야 왼쪽 아래로.
비가 여기서.
아니 뭐해? 아니 뭐해 라니야 진짜 얘 뭐해?
아 제발.
와 씨발 애들이 존나 못 쏴. 와 이게 누가 죽어야 되는데. 아니 저 블루팀 내는 건데.
아 벙커 사운드 나잖아. 총소리 나 지금.
그래 아, 좋아.
아니
들어가
왜?
자동 던지고.
들어가야 돼 더.
나이스.
잘 들어왔는데?
들어왔다. 아 들어가.
이러면 성민이 형이 죽으면 돼. 성민이 형.
어디가?
앞에.
앞에 사람 있는 거
담벼락 아니야 뒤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본 거 같은데?
맞다 사운드 들었다.
멀리?
아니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근데 차도 박았어.
아, 내절았어.
아, 내절었어. 아 거기 있지. 거기 안전해 보였는데.
야야야, 아 어디가?
내절 좆된다.
아, 아 내절 좆된다 지금.
아니 어디가?
와 안전 문제.
사운드 붙었다. 앞에.
어디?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일단.
야 이걸 어떻게 몰라?
이러면 성민이
하나 더.
뒤로. 야,
성민이 형도 일로 온다.
오히려 좋은데?
버기.
남쪽으로 오는데?
왼쪽 버기 사운드. 왼쪽 버기 사운드 들리잖아. 그 성민이야. 아니 어디 봐. 버기 사운드 들리잖아. 라니야.
근데 방금 라니 킬 로그 보고 좀 째고 오고 있긴 하거든.
그 2번 단차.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성민이 형 보이겠는데?
아니 보여. 들어가야 돼.
아까 이란이 킬 로그 보고 여기 째고.
아,
야 연막 피고 온다.
아니 저 오른쪽 보인다니까?
그래.
어 버기 사운드 들리잖아. 버기 사운드 들리잖아. 어디 봐.
야 우리한테 온다.
들어왔다.
쏜다.
보인다 보인다. 쟤 성민이야.
잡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라니야. 아 어디가? 정신 좀 차려. 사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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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1대1.
똥까지.
저 똑같아. 성민이야.
아, 총을
아니 총 왜? 아니.
아, 괜찮아.
아니 어디?
성민 들어와야 돼.
보자 보자. 쏴. 아 근데 뒷각도 있는데? 저 있다 보인다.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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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
이긴 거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처음부터 끝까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쥐었다 폈다 존나 했어.
마음의 심장을.
아 진짜 올림픽이었어.
오? 야.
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 이겨서 기분 좋아할 거야.
그럼
그냥 조용히 하고 앉아 있어.
진짜 할 거야 진짜. 진짜 할 거야 진짜. 아니 왜?
아니 차 실수 뭐야? 졌잖아 그리고.
아니 서버니 그.
아니 보트랑 차 그거 뭔데?
인정해가지고.
앉으라고.
근데 이기긴 했어 이기긴 했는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니 아니 라니야.
진짜 왜 그래?
아니 좋아하면 안 돼. 너 또라이야. 너 원래 졌다니까.
아니 서버에
이겼잖아요.
운다 운다.
왜 울어?
왜 울어?
뭐야 진짜.
왜 울어?
뭐야 너 뭐야?
씨발 여자의 눈물 뭐야? 와.
뭐야?
아니 너무 못해.
너 존나 무섭다. 너.
어?
못한 건 알아? 왜냐면
아니 앉아 앉아. 아니 왜 울었어?
아니
아니 앉아 이거 읽어. 읽어!
소크라테스 여자의 눈물 보고 이를 믿지 마라. 여자들은 엄마처럼 살기 싫다.
아니 밑에 이걸 끝까지 읽으라고 이거를.
눈물 왜냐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오는 것은 여자의 찬사.
아니 왜 운 거야? 왜 울었어 근데? 왜?
아니 제가 너무 아니 진짜 뭐, 너무 못해요. 차 버리고 배 버리고 그 2층 집 못 잡고.
진짜 병신 같긴 했어 진짜.
거기다가 막 그 진짜라가지고.
아 근데 진짜 못했어. 너 아니야. 근데 진짜 쫄깃했어. 아 근데 뭐라 해야 되지?
야, 진짜
역대급이야.
방송은 존나 잘했는데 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아, 너 이거 너 아까 자전거 타고 가다 서버니에서 죽었어야 되거든 무조건.
이겨서 방송이지. 졌으면 심 나락이야 그냥.
거기서 심장이 너무 뛰어가지고.
아 로아씨 다음 누굽니까?
예 성태님 저희는 투하트입니다.
야, 깔끔하게 간단하게.
투하트 확인했습니다.
세팅하고 와, 세팅하고.
네, 확인했습니다. 저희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오지 말고 거기 앉아있어.
태민아 바로 준비해.